그러니까 만약에 9 빼기 7은 2잖아. 이걸 자리 바꾸면은 마이너스 7이 여기 오고 요거는 더하기 9가 있는 거거든. 이거 자리만 바꿨지 답은 똑같잖아. 그럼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이게 이제 엘리베이터라고 생각하는 거지. 마이너스 7은 여기 내가 지하 7층에 있었던 거야. 그러다가 더하기 9면은 위로 9칸 올라가잖아. 9칸 올라가면은 여기 오지? 그럼 어떻게 돼? 2층이 되지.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죠? 근데 만약에 2 빼기 4다. 그러면 이제 여기 플러스 2니까 여기 내가 2층에 있는 거지. 2층에. 근데 마이너스 4는 뭐냐면은 4칸 마이너스니까 뒤로 내려가는 거야. 플러스 4면 여기서 4칸 올라가면 되고 마이너스 하니까 여기로 4칸 내려가면 되지.
지하
지하 2층. 그러면 야가 지하 2층 마이너스 2인 거다. 알겠죠? 그래서